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 법원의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으로 가장 직격탄을 맞은 사람이 바로 이재명입니다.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 탄핵과 그리고 사법 처리를 기정사실화했다가 바로 법원의 지귀연 부장판사의 판결로 전부 다 뒤집어 버린 겁니다. 자, 일정도 뒤집어 버렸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죄에 대해서도, 자, 이게 절차가 잘못했을 뿐만 아니라 내란죄 수사할 그 권한이 없다는 겁니다. 이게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형사재판도, 자, 공소기각이 될 가능성이 매우 커져 보입니다. 공소기각. 공소기각은 아예 사건이 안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만큼 당당했던 이유도, 자, 이게 내란이 있을 수가 없고 내란을 한 적도 없고 그러는데 전부 다 내란을 뒤집어 씌워버린 게 이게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공작을 해가지고 한 것 아닐까. 자, 그래서 이게 바로 이재명발 내란이다. 자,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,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되면 이재명의 모든 정치 일정과